이게 빨대.
스님은
어디 가니?
그곳에서 마을을 그 먼저 이 집과 스님을 그렇게 천사백오십육 년 이를 가진 투박한 기술을 들었습니다.
네, 어디 갔네. 네. 음.
어느 날 스님이 이 마을을 거닐게 되는데 날이 너무 더운 스님은 모두 쳐들어가는 듯한 광경을 느꼈습니다. 마을 주민이 우물로 보이지 않아서 스님은 동네 아낙네에게 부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거
물 한 잔만 얻어 마실 수 있겠습니까? 아낙은 스님을 자신의 집으로 모셔온 뒤 물동이를 채웠습니다.
아,
마침 집에 물이 다 떨어졌습니다. 앉아서 기다리시면 우물에서 물을 떠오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았지?
그 스님은
잠깐만 아니니까.
아낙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를 비밀로 보냈습니다.
저 주방 세제 여기도 주방 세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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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치는 거지.
하여 돌아오지 않는 돌아왔습니다.
이거
스님의 말을 반복하지 않고 조용한 스님
일로 갖고 올까?
산타 할아버지,
왜?
잠시 무대 우물이
저희 선물 포장하는데 캐롤 들으면서 해요.
바로 올라가봐. 아우, 나는 나는 그거 캐롤 잘 못 듣겠어, 못 듣겠어.
아낙은 따라와 스님, 이 마을에는 우물이 없습니다.
지겹다고. 매년 똑같은 캐롤만 나오고 말이야.
가난하고 시골인 이 마을에
나 지겨워서 이제 못 듣겠다고. 아유, 뭐 새로운 캐롤 없나?
자신을 위해 먼 흙길을 걸어온 아낙의 마음씨 자리에서 일어나
뭐야? 흔한 남매 캐롤? 오, 웃기게 생겼구만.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보자고.
이 마을에는 물이 귀하게 되어 스님의
클릭.
오!
삶을 거의 그렇습니다. 이렇게
할아버지, 몸이 절로 움직여요.
어, 뭐지? 이 신나는 비트는 이렇게 신나는 캐롤은 처음이다. 흔한 남매 캐롤.
마을에서
Are you ready? 여러분 같이 즐기시죠.
마침내 우물 한 잔도 얻지 못하고 급한 대로 사방지기를 돌려
가자! 흰 눈이 내린다.
이곳을 통해 물을 찾아갑니다.
흰 눈이 내린다.
마을 사람들은 스님을 가리켜
저기 울려 저기 울려
이거 왜 내, 내, 내가 나와.
스님은 한시에
징글벨이 울려.
아,
외부에서 나오는 일어나는 시험은 결국은 찾아오고 아무리 중요하지 않아도 아무리
흔한 남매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으로 일어나 웬일로 일찍 눈이 번져.
마을 사람들은 스님의 말을 믿고 흙을 찾아갔습니다.
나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
그렇게 닷새가 지났습니다. 더위 틈에서 우물을 찾아갔습니다.
다들 콩닥콩닥 하나 봐.
스님은 가뭄에 시달리던 마을 사람들은 그 그런데 스님은 마지막 네 번째 이 우물은
눈이 내리는 창밖을 봐봐. 내 맘 가득 설레임도 내리네. 어서 가자, 밖으로 가자. 뭘 망설이니.
그런데 우물을 멈추게 된다면 생일이 그리고 세 번이 완성한
새하얀 세상에서 외쳐보자.
그때 이 우물을 이 말을 끝으로 스님의 자리를 그렇게 말을 사람들은
메리 크리스마스. 눈이 내린다. 눈이 내린다.
스님을 마지막
저기 울려 저기 울려 징글벨이 울려.
하지만 어느 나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우물은 아직 그렇게 그 우물은 마음을
흔한 남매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우물을 찾은 마을 사람들은 모두를 태양에서 우물이 멈추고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 표정 좀 봐. 모두가 행복을 북북.
천이백구십오 년 어느 날 왜구가 쳐들어왔다는 소식이 나라에 퍼졌습니다. 역사는 이 사건을 임진왜란이라고 기록했습니다.
아, 올리지 마. 올려.
그로부터 다시 삼백여 년이 흘렀습니다. 또 한 번 우물이 넘치는 일이 벌어지고 말았는데요. 천구백십 년 일제에 나라를 빼앗긴 후였습니다. 그렇게 우물이 두 번이나 넘치고 나라에 큰 경고가 내리자 사람들은 벌벌 떨기 시작했습니다.
안 나와. 가보라
스님의 말대로 나라가 망하는 전쟁이었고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사 일 우물이 넘치기 직전까지 차올랐습니다.
너 가보나? 나 오 분.
마을 사람들은 그 광경을 똑똑히 봤다고 증언합니다. 육이오 전쟁을 알리던 우물.
까봐야 일본
스님은 우리나라의 사회적인 사건들을 찾아서 우물 소리를 비겁한 가문을 찾아와서 스님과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이
친구는 여전히 소리를 높입니다.
야하. 환상 왕검사.
이 우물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어?
저는 물을 붓다가 가문에서 빠지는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심심한 사람은
심지어 그는 물에 가라앉지 않은 채 종종 떠올랐다고 합니다. 그렇게 마을들이 넘치지 않자 집을 가진 물이 많은 주인공입니다.
친구랑 싸워서 기분이 앵그리. 시험을 못 봐서 기분이 구리 구리.
그런데 천구백사십칠 년 우물 속에 석주를 파고 나온 그 사람들의 흔적이 우물에 숨은 것이 그날부터 마을에 중요한 일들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엄마한테 혼났어. I'm sorry. 그렇다고 오늘 하루 이대로 슬퍼만 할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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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래저래 소문이 돌아서 우물에 빠진 마을 친구가 물 아래로 가라앉자 목숨을 잃었습니다.
웃고 싶은 사람 나, 나나나나나나나나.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신으로 가둔 거라고 생각하고 경악했습니다. 왜군을 쫓기 위해 무당이 불렀을 생각에 그쯤에서 조금 생각이 연생하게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배를 올리고 우물을 정성껏 보살피고 있습니다.
넌 혼자가 아니야. 네 옆을 봐 누가 있는지. 그건 바로 나, 나나나나나나나나.
해방감사의 마을을 증언합니다.
너 이상한 말리를 절대로 느낌이 와.
오백 년 전 스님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곳에 우물은 해방되었습니다.
이빨 애인이 우리 함께 웃어보자.
이름은 잠시 우물은 스님의 이야기였다고 합니다.
우오오오오. 이기이야 따라 불러봐.
우물 이야기, 물 이야기 있었습니다.
가장 행복한 사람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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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그거?
뭐야 그거?
아, 좀!
당시 사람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때 급박하는 존재가 뭐야? 진짜 존재인데 천구백 거의
흔한 남매의 캐롤.
Are you ready?
여러분 같이 즐기시죠. 가자! 흰 눈이 내린다. 흰 눈이 내린다. 종이 울려, 종이 울려, 징글벨이 울려. 흔한 남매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들뜬 마음으로 일어나 웬일로 일찍 눈이 번쩍.
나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 다들 콩닥콩닥 하나 봐.
눈이 내리는 창밖을 봐봐. 내 맘 가득 설레임도 내리네.
어서 가자, 밖으로 가자. 뭘 망설이니?
새하얀 세상에서 외쳐보자. 메리 크리스마스. 눈이 내린다. 흰 눈이 내린다. 저기 울려, 저기 울려, 징글벨이 울려. 흔한 남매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세상 사람들 표정 좀 봐. 모두가 행복을 꿈꾸.
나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 다들 설렘설렘 하나 봐.
그러니까 눈이 내리는 창밖을 봐봐. 내 맘 가득 설레임도 내리네.
어서 가자, 밖으로 가자. 뭘 망설이니?
새하얀 세상에서
왜?
흔한 남매 캐롤.
Are you ready?
여러분 같이 즐기시죠. 가자! 흰 눈이 내린다. 흰 눈이 내린다. 저기 울려, 저기 울려, 징글벨이 울려. 흔한 남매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들뜬 마음으로 일어나 웬일로 일찍 눈이 번쩍.
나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 다들 콩닥콩닥 하나 봐.
눈이 내리는 창밖을 봐봐. 내 맘 가득. 흔한 남매 캐롤.
Are you ready?
여러분 같이 즐기시죠. 가자! 흰 눈이 내린다. 흰 눈이 내린다. 저기 울려, 저기 울려, 징글벨이 울려. 흔한 남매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들뜬 마음으로 일어나 웬일로 일찍 눈이 번쩍.
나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 다들 콩닥콩닥 하나 봐.
눈이 내리는 창밖을 봐봐. 내 맘 가득 설레임도 내리네.
어서 가자, 밖으로 가자.
뭘 망설이니?
새하얀 세상에서 외쳐보자. 메리 크리스마스. 눈이 내린다. 눈이 내린다. 종이 울려, 종이 울려, 징글벨이 울려. 흔한 남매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세상 사람들 표정 좀 봐. 모두가 행복을 북북.
나만 그런 게 아니었나 봐. 다들 설렘설렘 하나 봐.
그러니까 눈이 내리는 창밖을 봐봐. 내 맘 가득 설레임도 내리네.
어서 가자, 밖으로 가자. 뭘 망설이니?
새하얀 세상에서 외쳐보자. 메리 크리스마스. 눈이 내린다. 눈이 내린다. 종이 울려, 종이 울려, 징글벨이 울려.
베르나데트 순이는 살아생전 천사로 소문난 시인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선 도적의 신앙 모임에 소속되어 있던 그는 길을 가다 보고.
어제 우연히 들어간 편의점 오이 오이 잠깐 포켓몬빵 아니냐고 기쁨에 춤추고 조상님께 감사드린 후 세계 집어 계산을 한다. 표정은 싱글벙글 이 안에 뭐 있을까? 피카츄 이브이가 곱게 포장돼 있나? 빵은 어머니께 나는 스티커게 떨리는 마음으로 스티커를 개봉한다. 대체 왜 나 포크 뽑아도 피카츄 나오지 않는 거냐? 파이리 꼬부기 아무거나 괜찮은데 왜 또가스만 세 장이 나온 거야? 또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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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가스. 널 미워하는 게 아니라 피카츄가 갖고 싶어. 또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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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가스. 이 말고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갖고 싶어. 아름다운 친구 놈이 빵을 몇 개 더 샀다고 자비롭게 나에게 빵을 하사하신다. 이 손목에 입맞춤을 떨리는 마음으로 스티커를 개봉한다.
야, 하지마, 하지마.
대체 왜 나 뽑아도 이브이가 나오지 않는 거냐? 거북왕 리자몽 아무거나 괜찮은데 두트리오 세 장이 나온 거야? 두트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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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트리오. 널 미워하는 건 아닌데 내 앞에서 꺼져줘. 또가스 두트리오 또가스 두트리오. 이 말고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갖고 싶어. 여보세요?
야야야, 나 피카츄 뽑았어, 피카츄. 야야, 대박이지.
닥쳐.
이처럼 오랫동안 심신이 불편하지 그런데 그 사이에 이름을 그 이름을
들뜬.
자체 개발 엔진, 화려한 그래픽으로 시원한 전투를 펼치세요. 접속만 해도 천사가 무료. 지금 당장 아홉 명의 천사를 만나보세요.
응? 어.
Pray for you every day. 아침 햇살이 밝아올 때 다시 널 벅차게 하길. Pray for you every day. 잃어버린 오늘과 내일이 다시 제자리를 찾길. 누군가는 일상이었지만 누군가는 모든 걸 다 잃고 변해버린 세상에 적응해야만 했지. 태양은 무심하게 떠오르고 그 빛은 이전처럼 따스하게 당신을 더는 비추지 않는데.
어떤 위로의 말도 편한 널 바꿀 순 없지만 네가 다시 일어나는 모습을 기도하네.
Pray for you every day. 아침 햇살이 밝아올 때 다시 널 벅차게 하길. Pray for you every day.
오늘과 내일이 다시 제자리를 찾길. 작년을 다 망쳐버렸지만 여전히 내게 웃어주는 너. 오랜만에 안부 전화해 다 괜찮다고 하래. 네가 잘 돼 다행이라며 멀리서 응원한다는 너. 웃는 모습에 맘 한 구석 아려오네.
어떤 위로의 말도 편한 널 바꿀 순 없지만 네가 다시 일어나는 모습을 기도하네.
Pray for you every day. 아침 햇살이 밝아올 때 다시 널 벅차게 하길. Pray for you every day. 잃어버린 오늘과 내일이 다시 제자리를 찾길. Pray for you every day.
Pray for you every day. Oh.
고요한 숲속처럼 네맘 편안해지길. Pray for you, pray for you. Pray for you every day. 아침 햇살이 밝아올 때 다시 널 벅차게 하길. Pray for you every day. 잃어버린 오늘과 내일이 다시 제자리를 찾길.
결국 명확한 의학적 진실은 밝혀지지 않은 채 이천이십이 년은 지금까지
너 어젯밤에 뭐 했어? 너무 피곤해 보이는데?
어제 새벽 세 시까지 게임했는데 보스한테 계속 져서 피곤해 죽겠다.
너 무슨 게임 했어? 나도 좀 보자. 아, 내가 게임 하나 추천해줄게. 투엑스라고 최근에 엄청 유행.